최근 에스이씨의 횡포가 도를 넘었다, 모든 업계를 망치고 있다, 이런 소리가 많았는데 드디어 오늘 바이낸스가 칼을 꺼내들었습니다. 바로 에스이씨의 소송을 기각해달라는 청원서를 법원에 제출했는데 놀라운 건 에스이씨를 고소했던 시기가 지난 유월이었고 오늘까지 계산해보면 약 백 일 정도, 특별히 합의를 하기 위해 에스이씨와 교류를 한다거나 언론 플레이를 한다거나 이런 행동들을 하지 않았었는데 오늘자의 기소중지 요청 뉴스를 알린 셈입니다. 그럼 그동안 이 바이낸스는 어떤 대처를 했냐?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바이낸스 유에스의 인원을 감축하고요. 임원을 대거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제품 총 책임자, 법률 책임자, 뭐 다른 책임자들, 임원들을 다 계약 종료를 했고, 사실 이 행동이 겉으로 봤을 때는 이전까지 뭐 바이낸스 유에스가 망해가는구나 이런 식으로 판단을 했다면 오늘자의 기소 중지 뉴스를 알림으로 인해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던 거구나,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에스이씨가 문제를 삼고 있는 부분들을 미리 도려낸 거구나, 이런 판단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즉 본격적인 법정 분쟁 전에 리스크를 줄인 셈이 되는 거죠. 자, 그렇지만 이렇게 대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마 모든 부분을 도려내지는 못했을 거라고 보는 게 현재까지 시장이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기소문은 백삼십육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는 가운데 그 요소에는 바넨 본진과 유에스가 분리되지 않았다, 조작된 거래다, 바이낸스는 미등록 증권을 거래했다, 또한 코인업계 문제가 되고 있는 staking과 DeFi 상품의 문제, 또 투자 혼란 얘기가 이 안에 담겨져 있는데 현재까지 대처를 보면서 모든 혐의를 벗어났다기보다 일부를 회피함으로써 최악의 상황은 모면할 것이라고 시장이 점치고 있는 편이고요. 또한 현재까지 암호화폐 트렌드는 코인업계가 에스이씨와 뭐 같이 간다는 느낌이 아니라 어, 한번 싸워볼까? 이런 호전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특히나 그레이스케일 승소 이후의 분위기가 조금 넘어온 상태인데 아마 기간이 지나고 나면은 이런 에스이씨 이슈들은 최종 보스인 바이낸스 건 이후에 어, 결판이 나고 트렌드가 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가 그 의지를 보여준 것 같고요. 또한 현재까지 흐름만 본다면 뭐 이전과 다르게 꽤나 긍정적으로 판단되는 건 사실이고, 앞으로 이슈가 크지 않다면은 지금까지 생각된 뭐 의견, 자세들을 유지하셔도 좋다고 봅니다. 또한 부가로 더 도움이 되는 건 미국 대선이 당장 내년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에 힘쓸 부분이 없다는 것도 이 의견에 힘을 보태주는 셈이죠. 표팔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은 아니니까요. 바이낸스 이슈는 여기까지 보시고요. 추가로 거시경제 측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이 국채 수익률 하나로 시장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삼 개월 전에는 여러 매체들에서 이런 식으로 뉴스를 발표했죠. 장세가 너무 좋다, 뭐 애플 사상 최고 에스피 사천삼백 돌파, 이런 말을 하면서 희망 회로를 돌렸다면 근래에는 좀 달라졌습니다. 금리로 인한 공포가 증시를 무너뜨리고 있다는 말이 많은 편이죠. 그럼 이 금리가 어느 정도로 위험한 수준이냐? 십 년물 실질 금리는 현재 값이 이 퍼센트 이상으로 떡상하고 있고요. 이 년물 국채금리는 신고점을 갱신했습니다. 그리고 오 퍼센트 돌파했고 거의 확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또한 십 년물 어, 실질금리랑 다른 미 십 년물 국채금리도 고점을 갱신하고 정말 무서운 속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년물과 비교해보면은 얼마나 무서운 속도로 올라가고 있는 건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년물도 아니고 십 년물이 올라가는 모습이 예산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채권 수익률이 올라가니까 증시는 바닥을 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에스피 오백 또 나스닥 종합지수 뉴스에 따르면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고 증시로 쳤을 때 일, 이 퍼센트 내린 거 어느 정도 수치냐? 거의 폭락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장세가 아직까지 뭐 진정되지 않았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현재 나스닥 차트를 좀 크게 보면요. 연초부터 육 개월 동안 떡상을 했어요. 그러니까 대반등을 이뤄낸 셈인데 중요한 건 여기서 큰 조정 구간이 없었죠. 지금이 어떻게 보면 큰 조정 구간인데 아직까지는 저점을 내리는 일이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 저점을 건들고 있는 셈이고요. 근데 이 구간이 확정적으로 하락을 하고 이게 확정이 되는 순간 크게 쏟는다면은 우리가 보고 있는, 우리가 투자하는 이 비트코인도 장세는 안 좋아질 게 분명하기 때문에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이 년물의 경우에는 현재값이 오 퍼센트를 상회하는 수준을 나타냈는데 이전의 값들을 보면은 오 퍼센트를 만나자마자 바로바로 이런 식으로 조정을 또는 저항을 맞아서 내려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지켜줬던 것은 오 퍼센트를 넘어간다면 지역은행, 지방은행 자금이 버티지 못하니까 터져나가니까 이런 식으로 버텼던 것 같은데 지금은 그 오 퍼센트를 상회하고 있어요. 그래서 쉽게 넘어갈 문제는 아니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기 텍스트에 적어놨듯이 저희는 이 년물의 떡상을 못 막았습니다. 십 년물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모습을 과거에도 볼 수 있었던 게 구월 칠일이면은 한 십오 일 전, 이 주 전이죠. 이때 금리가 강세일 때 은행주들이 하락했다, 이 폭락이 나온 것도 제가 말한 부분을 엿볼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뉴스를 전하면서 현재 시장은 제가 봤을 때 뭐 예전에는 위험하다, 뭐 조심해야 된다 이런 수준이었지만 지금 사람들의 시선을 본다면은 모두가 뭐 숨죽인 채 과연 얼마나 충격이 나오는 거지? 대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어느 전문가들도 폭락한다, 반등한다 의견을 쉽게 못 꺼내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거시경제를 살펴본다면은 이 전문가들을 너도나도 이해하고 있는 편인데 이런 시장 상황에서 아무래도 낙관적인 분위기는 잠시나마 접어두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바이낸스와 법적 문제, 금리 뉴스들을 전해드렸습니다. 사실 안 좋은 뉴스죠. 뭐 좋은 뉴스도 있는데 이런 장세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판은 왠지 모르게 장이 좋은 편입니다. 특히나 제가 보고 있었던 이 잡코인 장세는 이전과 비교해보면 너무나 잘 나온 편이고 이에 대한 해설은 평경장 경제 언어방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경제 언어방은 오픈한 지 삼, 사일 됐지만 벌써 천 명 이상이나 함께하고 있고요. 시청자분들 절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직접 무료방을 운영하는 거 아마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을 겁니다. 그만큼 흔치 않은 기회라는 거고 잘 지켜봐 주시고요. 이 방은 현물과 선물 둘 다 다뤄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뮤터블 같은 코인이 올라가기보다 저는 잡코인이 올라갈 것이다, 이런 의견을 밝혔었는데 오늘장에 그대로 나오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뮤터블 정말 많이 하락을 했죠. 참고로 저는 전날 이뮤터블 숏 포지션을 갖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지금 현재는 거의 다 청산을 하고 소량의 포지션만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드리는 뭐 선물 포지션이나 현물 포지션 어떻게 가져가냐 이런 얘기들은 무료방에서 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방이 언제 닫힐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날짜를 고지할 수 없으니까 마감되기 전에 시간 날 때 빠르게 들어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평경장이었고요. 좋은 주말 보내세요.